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오늘은 제가 조금 늦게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그 난초에 관한 얘기는 않고 그냥 간단하게 삼 종만 오늘 이렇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삼 종. 그래야 내일 오늘 보내야 어, 오늘 제가 네 시까지, 그러니까 세 시, 세 시 반까지 입금이 되면 어, 오늘 배송해서 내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월 육일이 현충일이기 때문에 어, 휴무죠. 휴일. 휴일 그렇지 않으면 토요일, 내일 보내서 토요일 날 받으셔야 됩니다. 예, 그리고 어, 오늘 택배는 잘 받으셨나 모르겠습니다. 어, 궁금한 점 있으면 전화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일 번, <clears throat> 일 번은 이렇게 보시면 단엽중토입니다. 단엽중토, 천종 닮은, 천종을 닮은 단엽중토. 뭐 그렇게 흔한 종류는 아닙니다. 어, 지금 엄마 촉이, 어, 이렇게 보시면은 엄마 촉이 이렇게 속잎장이, 속잎장 하나가 끊겼어요. 속잎장이 이렇게 잘 보세요. 예. 자, 이렇게 보시면 속잎장이 끊기고, 어, 양잎장만 있습니다. 어, 양잎장만 있고, 어, 이렇게 치마 잎장은 이렇게 됐고, 신화는 지금 현재 신화는, 어, 한 사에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신화가 지금 올리고 있는 신화가, 어, 이것은 배양, 이거는 배양을 조금 잘못해 가지고 이분이 배양을 좀 잘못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어, 단엽중토는 확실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 신화가, 어, 이렇게 신화가 지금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기 때문에, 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잎장은 네 잎장이고, 엄마 촉을 보면은 엄마 촉은 약 한 오 센티미터가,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엽면폭은 영 점 구, 어, 엽면폭은 영 점 구구, 이렇게 보시면 영 점 구, 영 점 구구, 이제 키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되겠습니다. 오 센티미터. 그리고 아들 촉은 이렇게 딱 오가져서 나와서 이렇게 재보기가 좀 어려운데, 어, 영 점 육에서 영 점 육, 영 점 칠 정도 나오겠습니다. 영 점 칠은 되겠지요. 예, 그러나 얘가 이제 가을 신화를 받으면 아주 좋게 나올 듯 합니다. 뿌리는 뭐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예. 어, 신화 쪽에도 이렇게 뿌리가 두 개가 되게 내리고 있으니까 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쏟아 보겠습니다. 완전히. 그래야지 선생님이 이렇게 구매를 하셔도, 어, 구매를 하셔도 또 걱정이니까 이렇게 한번 이렇게 쏟아봤습니다. 자, 뿌리 상태는 아주 뭐 양호해요. 자, 이렇게 초보분이 키우셔도 좋고, 자, 이렇게 생강점도 다 살아있고, 다섯 뿌리는 다섯, 둘, 이, 여섯, 일곱 가닥에, 일곱 가닥에 여기 신화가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신화 뿌리 내리고 있죠. 올 신화가. 그리고 자마는 요쪽 밑에 자마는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어, 얘는 아직 성장을 좀 조금 더 해야 돼요. 어, 내가 봐서는 한 이 센티미터 정도는 더 크고, 이 센티미터 더 크고, 이 자마가 가을 자마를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마가 형성되고 있고, 자, 이렇게 보시고, 뭐 출발가는 삼십오만 원, 출발가는 삼십오만 원, 직구는 사십만 원 할게요. 직구가는 사십만 원. 그 지금 단엽중투, 단엽중투들 많이 하시는데, 이제 저도 단엽중투, 단엽성 중투를 많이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죠. 근데 얘는 이렇게 보시면은, 어, 나사지도, 어, 이렇게 보시면은, 어, 단엽은 확실합니다. 잔나사지도 이렇게 깔아져 있고, 잔나사지도 깔아져 있고, 자, 양쪽 무늬도 중합으로 무늬도 잘 돌아 있어요. 자, 이렇게 중합으로 무늬도 잘 돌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엄마촉 잎이 이렇게 됐기 때문에 제가 저렴하게 판매하는 겁니다. 사십만 원이라고 해봐야 뭐 중토 한 촉값이죠. 중토 한 촉값. 중토 한 촉값인데 이 단엽 중토니까 뭐 그렇게 비싸진 않은 것 같아서 저희가 한번 저렴하게 한번 올려보는 겁니다. 예. 우리 선생님 영상 잘 보시고 직구는 전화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입금을 빨리 해주시면 오늘 제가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그럼 이 번. 이 번은 삼 반 단엽 중토입니다. 삼 반, 삼 반, 참, 삼 반 단엽. 자, 삼 반 단엽 중토가 아닙니다. 제가 말이 헷갈리게 나왔어요. 자, 이렇게 삼 반 단엽. 어, 올 신화는 이렇게 붙어 있고, 이제 올 신화는 나오고 작년 신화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엄마 촉은 영, 저 일, 오 센티미터, 한 육 센티미터까지 될 것도 같습니다. 육 센티미터, 키가 육 센티미터. 옆면폭은 영 점 구까지는 나오겠습니다. 영 점 팔오, 영 점 구. 색상은 뭐 나무랄 데가 없고, 색상은 나무랄 데가 없고, 자, 치마 입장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치마 입장. 여기 할아버지 쪽은, 어, 할아버지 쪽은 이렇게 돼서 세력이 뿌리가 없어요. 제가 한번 얘도 쏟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쏟아서 뿌리를 완전히 우리 선생님들한테 보여드리고, 어, 구매를 하시라고 해도 해라고 해야죠. 예. 자, 얘도 한번 쏟아 보겠습니다.
자, 얘도 이렇게 쏟아봤습니다. 이 번 단엽산반. 자, 단엽산반 뿌리는 뭐 이 정도면은 뭐 배양이나 아무 지장 없고, 자, 뿌리는 아무 지장 없고, 요쪽에 이렇게 보면은 어 엄마 촉에서 가을 신화도 하나 더 올릴 듯 합니다. 요쪽에 눈이 약간의 있지요. 예. 지금은 뭐 세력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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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니까 이렇게 올리지는 못할 겁니다. 지금은 가을에 옆에 아들 촉이 좀 어느 정도 크면 올릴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아주 이쁘게 신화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요, 자, 이렇게 뿌리가, 뿌리도 뭐 이 정도면은 배양하실 만하고, 뭐, 자, 생강점은 다 살아 있으니까 뿌리는 자, 이렇게 생강점 이렇게 살아 있고 배양하시는 데는 지장이 없고, 할아버지 촉도 보니까 뿌리가 하나 있어서 어, 아무 이상 없습니다. 할아버지 촉 올 신화가 크고 또 하나 더 받으면 할아버지 촉은 벌붙이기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벌붙이기 뿌리가 이렇게 긴 것이 하나가 있기 때문에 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이렇게. 그리고 어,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예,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돼 있고, 자, 이렇게. 그러니까 올 신화에서 뿌리가 여기 내린 겁니다. 예, 얘가 얘가 올 신화에서, 자, 이렇게 보세요. 올 신화에서 뿌리 내렸습니다. 한 가닥 이렇게 내렸기 때문에 걱정은 없습니다. 얘도 저렴하게, 제가 저렴하게 한번 할게요. 얘도 저렴하게. 뭐 단엽 쌈반 없으신 분 제가 이거 배양하려고 하다가 어 제가 뭐 이렇게 또 다 갖고 있으면 또 그렇고, 저는 난초가 좀 많이 있습니다. <laughs> 난초가 많이 있으니까 우리 선생님들한테도 좋은 난초도 한 번씩 저렴하게 한 번씩 드려야죠. 예. 단엽 산반, 자, 두 촉. 자, 이렇게 보시면 두 촉에 할아버지 촉은 이렇게 끊겼고, 엄마 촉 속잎장 하나 여기 끊겼어요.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속잎장 얘도 엄마 촉도 이렇게 끊기고 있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래야지 잘 보시고 구매를 하셔야 솔향산행이 욕을 안 먹으니까 선생님이 잘 보고 구매하세요. 얘도 삼십오만 원 출발가에서 한 촉값도 아닙니다. 예. 한 촉값, 그냥 단엽 한 촉값만 받겠습니다. 얘도 어 얘도 사십만 원 할게요. 삼십오만 원 출발 사십만 원. 사십만 원, 얘도 사십만 원에 그냥 판매하겠습니다. 사십만 원 똑같이 삼십오에 출발 사십만 원 아주 좋아요. 이 정도면은 뭐 왔다 갔다 내놔도 아무 데다 내놔도 판매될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 번. 자, 삼 번.
삼 번은 중투, 삼 번은 중투. 자, 여기 색상도 이쁘고 좋아요. 자, 색상도 이쁘고 좋고, 세초 자마 하나 여기 형성돼 있고, 여기 형성이 돼 있고, 또 여기 자마가 또 하나가 형성돼 있습니다. 이쪽에도 자마가 형성됐고, 자마가 두 개, 두 개, 뭐 제가 간단하게 얘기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 이렇게 배양해 놓은 데는 지장 없다고 얘기했어요. 자, 뿌리 이렇게 두 개, 자마가 양쪽에서 이렇게 형성이 됐고, 어, 얘가, 얘는 자마가 아니고 뿌리네, 뿌리. 자마 뿌리. 어, 여기 자마 뿌리가 옆으로 났습니다. 이렇게 옆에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났어요. 그러니까 키워가지고 내년 봄에 분주를 해서 또 신화를 받으면 됩니다. 자, 뿌리는 둘, 네 가닥. 뿌리는 네 가닥에 이렇게 자마 뿌리까지 하면 다섯 개입니다. 자, 이렇게 뿌리. 자, 색상 보시고. 자, 이렇게 색상 잘 보세요. 자, 이렇게. 그리고 이 끝을 어디 탔나 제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괜찮네요. 자, 잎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뭐 전문입병 같은 건 없고, 여기 끝트리가 약간, 약간 이렇게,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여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게 이천이 년도 초기죠. 이천이 년도 초기 약간 잎이 이렇게 됐어요. 손실이 약간 됐습니다. 그러고는 뭐 깨끗합니다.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잘 보시고. 자, 뿌리는 이렇게 돼 있으니까 얘도 저렴하게, 오늘은 다 저렴하게 해서 팔만 원 출발, 팔만 원 출발, 직구는 십일만 원 할게요. 직구는 십일만 원. 오늘 배송해 드리니까, 오늘 배송해 드리니까, 어, 이렇게 그 우리 선생님이 입금을 빨리 해주시면은 제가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얘는 지금 제가 이거 해놓고 보니까 삼 번 놓고네, 삼 번 놓고, 삼 번 놓고 중투입니다. 놓고 중투. 자, 이렇게 보니까 삼 번 놓고 중투. 자, 여기, 여기도 봐보세요. 자, 여기. 아주 좋습니다. 종자. 뭐 이 정도면 좋아요. 자, 뿌리도 이 정도면 배양하고, 자, 이렇게 저렴하게 십일만 원. 직구는 십일만 원. 자, 이렇게 해서 삼 종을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삼 종은 다 소개해 드렸으니까 우리 선생님이 영상 잘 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제가 오늘 세 시 반까지 입금을 하면은 제가 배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